이 프리미엄 전동기는 높은 강성과 안정성을 바탕으로 설계되어 주물 브라켓과 프레임을 통해 효율적인 냉각과 진동 저감 효과를 제공합니다. 단자함은 케이블 작업을 한층 편하게 해주며 다양한 방향으로 인출할 수 있어 설치의 자유도를 높여줍니다. 스테인리스 명판은 선명한 정보를 오래 유지하고 선택 가능한 저소음 후드와 고효율 양방향 팬은 전반적인 성능을 더욱 향상시킵니다. 정교하게 구성된 sealing 시스템은 먼지와 수분의 유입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권선은 최적화된 전기 설계와 F 또는 H 절연을 적용해 안정적인 운전을 지원합니다. 로터와 스테이터는 최적화된 저손실 전기 강판을 사용해 안정적이며 지속적인 구동을 완성합니다. 지금까지 프리미엄 전동기의 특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